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비 신입생들과 함께 모래놀이 특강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열두 시 사십 분에 교수님이랑 감성커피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그럼 안녕. 짠! 커피!
커피, 콜드브루, 달고나 라떼 두 개, 딸기 라떼입니다.
와.
오늘은 누가 오죠?
신입생 이 학번.
네. 예비 신입생 이십이 학번이죠?
네.
이십이 학번이 오는 날입니다. 오늘은 무슨 치료를 하죠?
모래놀이.
오늘 김자영, <laughs> 김자영 강사님께서 오셔서 저희 예비 신입생들이랑 어, 일, 이, 삼 학년 선배들, 어, 서, 아, 삼 학년 선배들과 저희 일, 이 학년이 같이 해서 모래놀이 치료를 같이 하게 됩니다.
<laughs> 이거 지돌이 아니야?
저희는 지금 모래놀이 치료를 배우고 있잖아요. 그쵸? 그래가지고 되게 즐겁게 또 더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기대해주세요. <laughs> 네. 미리 말 안 해줬어. 근데 너 구독했다 했잖아. 그때 아니, 아 우리 카톡방에서 구독했습니다. 누가 했?
김도현.
아, 도현이. 가연이랑 two shot 둘이 찍어야지. 다미 채널 우리가 뺏, 뺏는다. <laughs> 가연아, 우리 둘 채널로 하자.
저는 안 돼요.
왜? 우리 둘이 채널 하자. 그래서 김가현, 서다혜를 합치면 뭐가 나을까? 가해. 가해? 가해죠?
아이?
<laughs> 잠시만. 현, 현다, 현해, 해현. 뭐가 있지?
얘를 데리고 왔는데 여기 구석에 놔뒀거든요.
응.
근데 제가 근데 좀 나중에 보니까 얘가 얘를 마주보고 있어서 아, 편안하다.
누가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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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를 누가 옮겨줬는데?
그걸 제가 못 봤어요.
아, 못 봤어. 누가 옮겨줬어? 아, 고맙다고 이야기해줘.
아, 예, 감사합니다.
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